안녕하세요. 태극기 일 호점 인순이네 투 이인순입니다. 아, 어제 광복절날 고 육영수 국무님의 에, 추모 사십구 주기 에, 추도식이 국립현충원에서 있었습니다. 어, 육영수 국무님의 사십구 주기 추모일을 맞이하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어, 구미 상모동 박정희 대통령님 생가를 방문하셨다고 합니다. 이 사진은 구미 에, 상모동 박정희 대통령님 생가지킴이 권창대 회장님께서 카톡으로 올려주신 사진입니다. 이 사진을 여러분하고 공유하기 위해서 어, 제가 사진 수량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옮겨 담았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 생가 지킴이 권창대 회장님은 어, 박근혜 대통령님 어, 구미 생가 방문 사진과 함께 국립현충원에서 고 육영수 국무님의 추모 사십구 주기 기념식 사진도 같이 카톡에 올려주셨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님 음, 구미 생가 방문 사진은 이렇게 보니까 어, 많이 건강하신, 건강해지신 모습이에요. 어, 저희들하고 가까이에 이제 다가올 날이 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에, 곧 좋은 어, 행보와 소식을 어, 전해주시리라 믿고요. 어, 권, 이제 권창대 회장님께서 어, 국립현충원에 가셔서 어, 박정희 대통령님과 육영수 국무님이 에, 계시는 어, 산소에 예, 가셔서 어, 사진을 이렇게 담아서 어, 보내주셔서 이 사진도 같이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권창대장님 이 사진을 보내주시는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곧 좋은 소식을 국민들한테 전해주시리라 믿고요. 어, 또 어, 박근혜 대통령님에서 건강, 예, 항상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셔야 모든 어, 나머지 일들을 어, 다 아, 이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건강하세요. 박근혜 대통령님 고맙습니다. 권창대 회장님 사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귀한 사진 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세요.